오늘은 중국어의 다양한 복문 가운데서 只有才 구문을 보겠습니다. 오직 뭐뭐뭐 해야만 비로소 뭐뭐뭐 하다라는 의미의 구문인데요. 조건 관계를 나타냅니다. 只要 就 뭐뭐뭐 하기만 하면 바로 뭐뭐뭐 하다라는 구문도 조건 관계를 나타내는 구문입니다. 只有才 같은 경우에는요. A의 자리에 유일한 조건이 오고요. 이 조건이 갖추어져야지만 뒤에 있는 B가 실현이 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只要 뒤에는요. 충분한 어떤 조건이 오게 됩니다. 조건이 충분하기 때문에 뒤에 B가 실현되기 쉬운 구문입니다. 예문을 볼게요. 只有不断努力，我们才能成功. 오직 끊임없이 노력해야지만 우리는 비로소 성공할 수 있다. 노력만이 성공할 수 있는 길이다라는 말입니다. 노력 외에는 성공할 길이 없다라는 말이에요. 只要不断努力，我们就能成功. 끊임없이 노력하기만 하면 우리는 성공할 수 있다. 노력이라는 것을 조금 해주기만 하면 성공은 쉽게 달성할 수 있다라는 뉘앙스입니다. 这孩子很挑食，只要妈妈做的才要吃. 이 아이는 먹는 걸 가린다. 오직 엄마가 만든 것이어야지만 비로소 먹으려고 한다. 먹는 걸 가리기 때문에 엄마가 만든 것이어야지만 겨우 먹으려고 합니다. 다른 건 안 먹는단 말이에요. 这孩子很贪吃，只要有能吃的就要吃. 이 아이는 식탐이 많다. 먹을 수 있는 것이기만 하면 바로 먹으려고 한다. 식탐이 많기 때문에 먹는 거면 다 먹으려고 한다라는 말이에요. 只有才가 조건관계를 나타낸다고 그랬는데요. 조건관계를 나타내는 또 다른 구문이 只有才와 비슷한 것이 있습니다. 除非才라는 구문인데요. 반드시 뭐뭐뭐 해야지만 비로소 뭐뭐뭐 하다라는 말입니다. 只有才가 유일 조건에 중점을 둔 것이라면 除非才 구문에서는요. 강한 조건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除非才 구문은요. 一定要 반드시 뭐뭐뭐 해야만 한다 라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디테일한 차이로는요. 只有才 구문은요. 긍정적인 필요 조건입니다. A의 조건 충족으로 B의 결과가 가능하다라는 것을 설명을 합니다. 반면 除非才 같은 경우에는요. 단호한 경고성 조건입니다. A의 조건이 없이 절대로 B의 결과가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중 부정으로 강한 긍정의 어감을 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一定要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두 구문은 굉장히 비슷한 어감이죠. 예문으로 살펴보겠습니다. 只有你去请他，他才会答应帮忙. 오직 너가 가서 그를 청해야지만 그가 비로소 돕는다고 동의할 것이다. 除非你去请他，他才会答应帮忙. 반드시 너가 그를 청해야만 한다. 그래야만 그가 비로소 돕는 데 동의할 것이다. 除非 구문은요, 뒤에 否则라는 접속사가 연결이 되어서 문장을 이루기도 하는데요. 除非你去请他，否则他不会答应帮忙. 반드시 너가 그를 청해야만 해. 그렇지 않으면 그는 돕는다고 동의하지 않을 거다. 除非才는요, 이래야만 겨우 비로소 이렇게 된다라는 말이고요. 否则가 들어가면은요, 이렇게 해야만 해. 안 그랬을 경우에 이렇게 될 수가 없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긍정의 내용이 왔을 때는요, 여기 부정으로 서술어를 만들어주고, 여기 부정의 내용이 왔을 경우에 여기 긍정으로 서술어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문장이 살짝 바뀌어야 합니다. 只有下雨，他才要带雨伞. 오직 비가 내려야만 그는 우산을 챙기려고 한다. 除非下雨，他才要带雨伞. 반드시 비가 내려야만 그는 비로소 우산을 챙기려고 한다. 否则로도 바꿔볼까요? 除非下雨，否则他不想带雨伞.才로 연결될 때는요, 要带雨伞이라고 그랬는데 否则로 연결이 되니까는요, 不想带雨伞이라고 했죠. 그래서 반대로 내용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造句 작문 연습하겠습니다. 오직 너만이 비로소 나를 도울 수 있다. 只有你才能帮助我。只有你才能帮助我. 오직 이렇게 해야만 비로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只有这样做才能解决问题。只有这样做才能解决问题。 오직 아주 일찍 일어나야만 비로소 일출을 볼 수 있다. 只有早早起床才能看到日出。只有早早起床才能看到日出。 오직 직접 가서 봐야만 비로소 그곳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알 수 있다.
只有亲自去看，才能知道那里有多美。只有亲自去看，才能知道那里有多美。 오직 나이가 만 십팔 세가 되어야만 비로소 선거권이 생긴다. 只有年满十八周岁才有选举权。只有年满十八周岁才有选举权。 여기서 周岁라고 그랬는데요. 周岁는 만 나이를 말합니다. 한국에서 쓰는 거는 虚岁입니다. 요즘 바뀌긴 했지만요. 한국식 나이는 虚岁, 달리 实岁라고도 합니다. 오직 운전면허증을 따야만 비로소 차를 몰고 길에 나갈 수 있다. 只有拿到驾照才能开车上路。只有拿到驾照才能开车上路。 오직 여름이 와야만 비로소 복숭아를 먹을 수 있다. 只有到了夏天才能吃到桃子。只有到了夏天才能吃到桃子。 오직 비가 내리고 지나간 이후여야만 비로소 무지개를 볼 수 있다. 只有下过雨后才能看到彩虹。只有下过雨后才能看到彩虹。 오직 잃어버려야만 비로소 소중함을 깨달을 수 있다. 只有失去了才能懂得珍惜。只有失去了才能懂得珍惜。 오직 사랑만이 비로소 진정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 只有爱才能真正打动人心。只有爱才能真正打动人心。 오직 진정 자신을 사랑해야만 비로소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 只有真正爱自己，才有资格被爱。只有真正爱自己，才有资格被爱。 오직 서로를 이해해야만 비로소 사랑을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다.
只有互相体谅，才能让爱情长久。只有互相体谅，才能让爱情长久。 오직 꾸준히 운동해야 비로소 신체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 只有坚持运动，才能保持身体健康。只有坚持运动，才能保持身体健康。 오직 너가 나의 요구를 받아들여야만 나는 비로소 너에게 알려줄 거다. 只有你接受我的要求，我才告诉你。只有你接受我的要求，我才告诉你。 오직 이러한 조건들을 갖추어야 우리는 비로소 너를 고용할 수 있다. 只有具备了这些条件，我们才能录用你。只有具备了这些条件，我们才能录用你。 오직 수험표와 신분증을 지녀야만 비로소 고사장에 들어갈 수가 있다. 只有带准考证和身份证，才可以进入考场。只有带准考证和身份证，才可以进入考场。 오직 끝까지 버티며 게을리하지 않아야만 비로소 자신의 꿈을 실현할 수 있다. 只有坚持不懈，才能实现自己的梦想。只有坚持不懈，才能实现自己的梦想。 오직 끊임없이 시도해 보아야만 비로소 더 많은 성공의 가능성을 획득할 수 있다. 只有不断尝试，才能获得更多成功的可能性。只有不断尝试，才能获得更多成功的可能性。 오직 자신이 부모가 되어 보아야만 우리는 비로소 부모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이해할 수 있다. 只有自己当了父母，我们才能理解父母的爱是多么伟大。只有自己当了父母，我们才能理解父母的爱是多么伟大。
이 쌍둥이는 너무 닮아서 오직 그녀들의 부모만이 비로소 그녀들을 분별해 낼 수 있다. 这双胞胎太像了，只有他们的父母才能把他们分辨出来。这双胞胎太像了，只有他们的父母才能把他们分辨出来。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